뭐야? 뭐야? 야, 핵이다! 야, 공중부양이 떴다! 아니, 미친! 공중부양핵! 아니, 에바지, 저거는! 아니, 아니, 공중부양핵, 미친! 아, 저거 나 두 번째야, 이번에! 아, 어디가!
목표를 포착했다.
누나! 고스트라이더 갑니다, 고스트라이더. 아니요, 저는 유유브이피엔을 켰어요, 유유부스터. 네. 어, 어, 뭐야, 뭐야, 뭐야. 띠용. 형 왔다, 얘들아. 쏴봐. 뭐야, 아무도 없나? 여기 안 털렸나 본데? 끼. 야, 안 털렸나봐. 무면허 라이더요? 무면허 라이더 그거 아닌가? 원펀맨에 나왔던 걔 아닌가? 걔는 머리 있잖아요. 아, 나 근데 내용 기억이 하나도 안 난다. 그, 그, 그거. 내용이 기억이 하나도 안 나. 그냥 맨날, 맨날 패고 그냥 하니까 내용이 기억이 안 난다. 이거 보세요. 로족, 로족도 하나도 안 털렸잖아. 대도시 애들이 안 온다니까요? 그래서 사람이 어디 많이 내리는지 짐작이 안 가. 나도 여포를 하고 싶은데 애들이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. 안 와, 그냥. 다 하나같이. 애들 대도시를 안 좋아해요. 대도시 가면 죽을 걸 아니까. 그리고 원래 그게 맞는 거야. 원래 일 등 하려면 대도시 가면 안 돼. 일일육님 어서오세요. 원래 대도시, 원래 일 등 할 거면 대도시 가면 안 돼요, 웬만하면은. 진짜 자신 있는 거 아니면 웬만하면 대도시는 가면 안 돼. 근데 백 명 맞아요. 아니, 맵이 이렇게 넓은데, 응? 대도시 없을 수도 있지. 아니, 그냥 애들 대도시를 잘 안, 안, 안 좋아해. 안 좋아요, 대도시를. 털린 곳이 한 개도 없네. 그냥 아예 사람이 지금 안 왔나, 어? 아니, 에임 튀는 거 봐. 아, 보시네요, 근데. 안녕, 임마! <laughs> 야, 야. 엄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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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어라.
아, 저거는 너무 넘사벽이다. 맞추기 힘들겠다. 한 대. 아, 걔는, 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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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걔. 온다. 우후! 어, 차에 치일 뻔했네. 쟤 말고 더 없어? 기절인데? 저 친구? 얘 말고 더 없나? 일단 죽으시고요. 총소리 났다, 아까. 나와라, 친구들. 유유님 어서오세요. 얘들아, 왜 안 나와? 더 있잖아. 왜 안 나오니, 얘네. 뭐지? 어, 걸치네. 한 번 더 걸치네, 여기. 뭐야, 제가 끝이야? 제가 유일한 생존자인가? 없는 것 같은데요? 없나 보다? 어, 뭐야. 감히. 일단 이건 사람이고요. 야, 근데, 어, 스카다, 오케이. 어, 뭐야. 어우야, 저기 인간적으로 너무 빡센데? 일단 뭐 파밍은 다 됐으니까.
블루홀은 배그에서 만들었지만, 배그에서 만들었, 아, 블루홀이, 배그가 블루홀에서 만든 거 맞지만, 이 배그 M을 만든 거는 텐센트예요. 네. 그리고 영상 보시면은, 곧 있으면 한국 서버 따로 출시한다고 분명 나, 분명 말을 했는데, 못 보셨나 보네요. 아, 렉 봐! 이거 렉 미쳤어! 장난 아니에요, 이거 렉. 보이세요, 여러분들? 끊기는 거? 아, 일 등 좀 하자! 계속, 어, 계속 다 닦고 혼자 하지도 못하고 일 등 좀 해야 돼. 여기서 아까 총소리 났고 저기 있다. 팔배율 끼고 싸우자. 아니, 지금 이건 나왔거든요? 후딱 내려와, 빨리. 근데 이렇게 쟤 잡다가 내가 죽을 수도 있어. 얘 잡다가 죽어요, 내가. 뭐야? 어디 갔어? 그러니까 이게 그래픽 하의 단점이야. 멀리 쓰면은 그 조형물이 잘 안 보, 아, 조형물이 표기가 안 돼요. 저기 있다. 아, 저기 사람 한 명 더 있다. 쟤네 어차피 와야 되는데. 아, 잡아야 되는데. 잠깐만, 라스트 하나 어디 있는 거지? 라스트 하나. 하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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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마리 사자, 한 마리 사자. 뭐야? 뭐야? 야, 핵이다! 야, 공중부양이 떴다! 아니, 미친! 공중부양핵! 아니, 에바지, 저거는! 아니, 아니, 공중부양핵, 미친! 아, 저거 나 두 번째야, 이번에! 아, 어디가! 아, 공중부양핵, 미친! <laughs> 아, 에바지. 어, 야, 저 어디까지 가냐? 날아오르라, 주작이요. 저 보세요. 저 지금, 무적, 지금 무적돼 있네. 이거 망했다, 이거. 아, 큰일 났다. 시점 버그라고요? 아닌데, 저 공중부양, 저번에도 한번 제가 당했거든요? 저러는데 위에서 총 쏴. 잠깐만, 근데 왼쪽에서 아까 카구팔 소리 들렸어.
어? 뭐야, 킬 떴네? 뭐지? 저, 제가 한번 예전에 걸렸거든. 아니, 일 대일 걸렸는데, 제가 일 대일에서 한번 걸려본 적이 있어요. 아니, 근데, 자기장 안에서 공중부양으로 나 총 쏴서 나 죽었어. 시점 핵이야? 그럼 시점 핵이면은, 그니까, 뭐, 어떤 거죠? 시점 핵이라는 게 정확히? 내가 보는 시점에 봤을 때 저렇게 공중부양이 되는 것처럼 보인다, 이 소린가? 얘 어딨냐, 한 명, 라스트? 근데 님들도 그냥 이렇게 단정을 짓는 거잖아요. 그게 판결은 난 건 아니잖아. 자, 근데 얘 어딨냐? 아까 왼쪽에서 카구팔 소리 났었는데? 음. 근데 결국 그것도 내피셜이라. 근데 제가 한번 예전에 당해봤거든요. 공중에서 자기장 안에서 총 쏘더라고. 아, 그럼 그게 시-, 내가 봤을 때 그렇게 보이도록 이렇게 하는 핵이라는 소린가? 근데 뭐 그게 그거 아니야? 세사, 사, 보면은? 그게 그거 아닌가? 저, 나 차. 차 타고 가자. 아, 잘못 내렸다. 잘못 내렸다. 자리가 좀 이상한데? 뭐야? 어디야? 정면인데? 어, 뭐야? 어? 어, 어, 어. 띠용. <laughs> 갑분싸. <laughs> 자기 장사했네요. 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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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아, 공, <laughs> 아, 저 공중부양 저 개똥 같은 거 저거 근데.